비가 너무 많이 와.
헐. 우와, 물 봐.
저게 물이야?
오.
잠깐, 어디 어떻게 봐야 돼? 우리 잘못 온 거 아니야?
와, 비 엄청 왔다.
왜 온 거야?
여기 왜 와? 투망 치러 왔지. 갑시다.
너무 많이 왔는데?
괴산은 포기한다. 충주로 간다.
와, 엄청 왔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충청북도 충주로 왔습니다. 원래 괴산 쪽에 투망을 치러 가려고 했어요. 근데 괴산 쪽에 갔는데 와, 괴산 댐이 물을 방류하는지 물이 엄청나게 불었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포기하고 여기 충주 삼탄유원지로 또 왔습니다. 아, 괴산에서 한번 쳐보고 싶었는데 예, 안전이 제일이니까 예, 그쪽은 물이 엄청나게 불어가지고 위험해가지고 포기하고 바로 일로 왔어요. 근데 여기도 비가 내리는 중인데 여기는 물이 그렇게 불진 않았습니다. 흙탕물은 내려오는데 그나마 칠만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여기 충주 삼탄유원지에 놀러 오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저도 예, 오늘 알았는데 요 다리 밑에 쪽으로는, 다리 하류 쪽으로는 투망을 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벌금을 엄청 물었대.
진짜?
한 300만 원 정도 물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안내 표지판도 없고 하다 보니까 요 밑에는 댐권으로 봐서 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 밑에서는, 하류 쪽에서는 절대 치시면 안 되고, 요 다리, 이게 무슨 여기 삼탄교인가? 어쨌든 여기 삼탄유원지 오시면 요 다리 상류 쪽으로만 치셔야 돼요.
이쪽으로.
저도 이제 모르고 쳤었는데, 예, 이제 알았으니까 앞으로는 여기다 여기 밑에 쪽으로는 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투망도 새 거로 샀어요. 지난주에 투망 쳤을 때 투망이 터졌죠? 손줄도 끊어지고 많이 찢어져 가지고 투망도 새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새 투망으로 한번 재밌게 한번 투망을 쳐볼게요. 자, 그러면은 바로 가실게요.
통 가지고 다녀야 돼?
그래도 혹시 대물 쏘가리 잡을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삼탄유원지에서 첫 투망 한번 쳐볼게요. 과연 첫 투망 뭐가 잡혔을까? 느낌은 안 오는데? 역시 첫 투망에는 피라미. 뭐야?
네?
이 피라미 대가리만 있어. 어휴 씨.
먹혔나봐.
물에다 놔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한 번에 놔두게?
아, 일단 피라미, 모래무지. 아, 첫 투망에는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럼 또 천천히 올라가면서 쳐볼게요. 아, 오, 뭐야? 오, 쏘가리다. <laughs>
뭐야?
쏘가리. 오, 제법 커.
이만한 거 잘 잡힌다 그랬어.
두 마리, 두 마리.
이만한 거? 아, 그거 너무 작다.
아니, 애기. 아유, 넌 너무 작다.
응, 나도.
완전 애기, 완전 애기. 넌 가. 오, 그래도 오늘 성공적인데? 처음부터 쏘가리가?
여기는 그래도 잘 나오는 것 같아.
오, 야, 이 정도면 뭐, 어? 자, 쏘가리입니다. 오,
작아.
한 19에서 20cm 정도 돼요.
내가
요 놈은 살려줄게요.
내가 가져다녀야지, 내가.
<laughs>
안 되겠군.
자, 피라미 담아.
어? 얘 왜 이렇게 다 남아?
그냥? 자, 갑니다. 하나, 둘. 오늘 뭔가 큰 거 나올 것 같아. 느낌이.
얼굴에 진흙 막혔다.
내 얼굴에? 괜찮아. 이번엔 꽝. 진짜 꽝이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저번에도 걸렸었어.
아우, 씨, 뭐야. 끄리. 오늘도 나오는구만, 끄리.
어, 쏘가리도 있어.
쏘가리가 있어? 비닐봉지도 잡았어. 아이고, 쏘가리라고, 씨. 요거는 여러분, 여기 충주에서는 충주호에 쏘가리 방류 사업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새끼들이 많구나.
그래서 요만한 새끼들이 치어 방류한 것들 중에 요만한 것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아가.
아주 조그마죠? 아이고, 아이고.
끄리도 잡혔는데? 잠깐만. 끄리 가버려. 자, 또 갑니다. 둘. 아, 또 걸렸어. 없어, 없어. 끄리 한 마리. 둘. 과연 잡혔을까? 아, 또 걸렸어. 씨. 아꼈어야지. 오늘 산 건데. <laughs> 깨끗? 들어가. 또 우리 구독자님이 계셔가지고 물을 좀 잡아서 드리려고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어우, 뭐가 묵직한데? 뭔가 묵직한데? 묵직한데 나무였어요.
아니야, 나 뭐가 움직였는데? 진짜로?
그래? 그럼 제가 선배 맘에
아, 하지 마, 그렇게.
비가 와서 이런 나무떼기 같은 게 많이 떠내려와서 투망치가 영 불편하네. 작은 놈은 너무 이뻐요.
살려줘요.
갑니다. 하나, 둘. 뭐 있어. 들었어. 지금 투망 위로 뭐 올라왔었어. 거듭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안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보다. 아, 빠졌나 보다.
이렇게 있어. 뭐, 움직여, 움직여.
이 누치잖아. 누선생이야, 누선생. 아, 쏘가리구나. 아, 뭐 큰 거 들어갔다 나갔는데. 아, 이런. 납자루하고. 아이고, 쏘가리.
여기는 진짜 쏘가리 보고 싶은 만큼 먹을 수 있어.
여기 이게 한 2년생 정도 되는 것 같아. 2년생.
아, 저 더 작은 거 있어.
응, 가. 아이고.
아이고, 작다.
너무
가라. 납자루, 납자루 가라. 또 뭐 하나 있는데?
봤어야지.
안 보이지? 물결만 딱 일으키고 내려갔어. 희망적이야. 자, 갑니다. 하나, 둘. 오우. 뭐야, 얘 참마자인가? 누선생인가 참마자인가 모르겠네. 누선생 맞나? 누선생입니다. 어? 아닌가? 참마자인가? 참마자 같은데?
점이 있다면서 마자는.
근데 주둥아리가 누치 같지가 않아. 참마자 같기도 하고. 일단 담아. <laughs>
뭐야?
일단 담아.
마자 같지 않아.
누치 같지도 않아.
아니야. 마자 아닌가 봐.
근데 또 우리 저희 구독자님들이 계셔가지고 고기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잡아놓는 거야.
누치 드리려고?
응. 누치 맛있잖아. 또 걸렸어. 오! 오, 쏘가리, 쏘가리. 쏘가리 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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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크다는 게 어느 정도야?
야, 커. 우리가 잡았던, 여태까지 잡았던 쏘가리 중에 제일 커.
아, 제일 크다고?
우와.
자. 아.
여러분, 얘는 이자예요, 이자. 보자. 야, 20한 3cm 정도 돼요. 얘도 일단 담아갈게요. 아, <laughs> 야, 쏘가리 나오네. 아니, 오늘, 어?
작은 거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가 매운탕 사이즈야.
25 정도 돼야지.
그지, 원래 25 정도 돼야 되는데, 네, 오늘은 좀 담을게요. 그래도.
물 좀 더 담아야지.
아니야, 이 정도면 돼. 그 최대어 아니야, 우리 여태까지,
그치?
투망으로 잡은 것 중에?
어.
응. 아, 그래도.
요 근처에 또 해봐. <laughs>
한 번 더? 돌만 있어. <laughs> 돌만 잡았어요. 와, 비가 꽤 내리고 있어. 칩니다. 자, 칩니다. 하나, 둘. 뭐가 들었는데? 뭐가 들었어. 와, 뭐야 이거. 피라미들. 피라미였나봐. 끄리였나, 끄리. 끄리가 툭툭 치는 거였네. 피라미, 끄리. 여기 살치 잡혔다, 살치. 자, 여러분, 살치. 살치인지 끄리, 아, 칠인지 몰라요. 어쨌든 얘는 맛이 없게 생겼어요. 약간 강준치.
맛있을지 어떻게 알아?
아, 글쎄. 먹어볼래?
일단 자야 먼저 먹어봐.
아니, 내가 왜 먼저 먹어? 당신이 먹어봐야지. 난 맛없게 생겼다 그랬잖아.
난 유튜버가 아닌데?
당신 유튜버야.
아니야.
맞아! 당신은 유튜버야. 야, 요것도 여러분 피라미처럼 생겼는데 끄리예요, 끄리. 새끼 끄리. 얘도 끄리.
근데.
에이, 끄리 엄청 커. 이것도 새끼야. 큰 끄리 잡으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끄리도 40~50cm 이상 커요. 자, 비슷한 거 삼형제다, 이거. 봐봐. 자, 여러분 두 분 가나 보세요. 자, 세 마리가 다 다른 거예요.
맨 아래 거. 피라미.
피라미, 살치나 치리.
몰라.
얘는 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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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치, 피라미.
이빨이 틀려.
다 달라요. 생긴 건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달라요. 와, 여기는 한 마리도 없네. 헐. 저기 낚시하시니까 저 위쪽으로 올라가야 돼, 이제. 응. 와, 씨. 아, 선줄이 자꾸 웃기니 왜. 으씨. 갑니다. 안 돼. 우와, 씨.
애기가 또 나왔네, 애기.
우와. 투망 위로 막 뭐 올라와. 우와, 뭐야? 큰데?
살짝 저기 기대했는데.
뭐야?
아까 얘기했잖아.
이쁘게 생겼는데? 끄리?
끄리가 원래 큰 어종이라고 얘기했지.
진짜, 진짜 나왔네?
<laughs> 근데 크진 않아. 다 요만해요. 요것도 새끼야, 새끼. 이것도 새끼고, 큰 건 여기 있어. 이것도 끄리. 끄리. 야, 뭐야, 이거 끄리 천국이야.
입이 틀리구나.
끄리만 나와. 다 끄리야, 다 끄리, 이거. 얘네 정모하고 있었나봐, 정모. 피라미. 이것도 끄리. 이것도 큰 건 아니에요. 큰 거는 40cm, 50cm 되거든요. 끄리. 이거 끄리가 또 손맛이 좋아요.
기분 좋겠네.
응? 괜찮아, 손맛은 좋았어. 나름 괜찮았어. 나름.
뭐 하는 거야?
아무도 인사 안 해줘. 아이고, 씨. 야, 쌍쏘가리다, 쌍쏘가리. 엄청 작아. 자, 아유, 씨. 아유, 아유, 너무 작아. 빨리 가. 아, 큰 노마가 나와야 되는데, 그지? 오래, 아, 참마자다.
응.
참마자.
안 크네?
저버리? 아유, 치리, 살, 이거 뭐야, 10이야, 살치야. 자, 여러분, 장마철에 이렇게 비 많이 왔을 때 투망은 이런 여울에 치는 게 아니고 여울 옆쪽 있죠, 이런데 물 살짝 안 흐르는데, 물 도는데, 그런 데를 쳐야 됩니다. 여울에 쳐봤자 힘만 들고 고기도 안 나와요.
아, 돌고기네.
와, 처음 잡혔어, 오늘.
자, 오늘 돌고기가 안 나와서 약간 서운했는데 나와주네. 돌고기. 아주 그냥 못생겼어요, 돌고기. 마치 저처럼.
왜 그렇게 얘기해? 아,
아니, 자꾸 구독자들이 못생겼다고 그러잖아, 나한테.
나 됐어. 활 좀.
못생겼다고. 지들이 얼마나 잘생겼길래. 쳤는데?
없는데?
없나? 나갔나?
아,
아, 끄리.
그냥 잘 잡는다. 많다, 엄청 많다.
끄리?
응.
그래, 오늘은 끄리가 많이 잡히네. 막 끄리 잡히면은 딱 잡힌 줄 알아.
막, 그래?
끄리가 손맛이 좋거든.
작아도
끄리가 위로 올라와. 약간 그, 또 쏘가리나. 너무 작다, 그지? 요런 게 딱 키우기 좋은데, 우리 쏘가리나 사서 키워볼까?
이게 왜
마지막에 던질 때 힘 안 줘도 돼요. 그냥 이렇게 슬슬 던져도 이렇게. 그렇죠. <laughs> 아니, 그래도 요 정도는 매운탕 한 그릇 나오지.
두 분이 계시던데.
우와.
그만한 거. <laughs> 아니, 필요, 오, 있네. 잡으셨네. 다 가져가시면 되죠. 물 버리고.
우와, 감사합니다.
저는 살려주는데, 아까 치시는 거 보고 잡아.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저 채니 아빠 거 보고 투망을 샀거든요.
네. 아, 진짜?
여기 하나 놔줘야지.
아, 뭐야.
붕어 같은 거. 붕어야?
붕어네? 야, 씨, 붕어가 나와?
아이고, 잉어다, 잉어.
잉어야?
잉어 새끼인가? 붕어 새끼인가? 모양 봐서 잉어 같기도 하고. 귀여워. 아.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원래 괴산 예정이었는데 삼탄으로 오게 됐네요. 아, 그래도 오늘 너무 재밌게 했어요. 고기도 잘 나왔고, 손맛도 제대로 보고. 아, 근데 조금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서 좀 더 치고 싶은데 아직 체력이 많이 남아가지고, 예, 조금 아쉽긴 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 삼탄유원지, 아까 알려드렸죠? 저기 여기 다리 밑으로는 치시면 안 되고 다리 위쪽으로만 치실 수 있습니다. 그거 유의하시고 놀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낚시는 위아래 어느 데나 가능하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오늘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녕. 안녕히 계십시오.
괜히 또 잘못 쳤다가 벌금 물면.
그러니까.